아, 그렇구나. 승엽 이런 거 먹는 막 하고 싶고 이런 스타일 아니지. 창인의 무슨 그 뭐 덕적.
그럼 옆에는 도로.
정상입니다.
와, 이거 돌길이어가지고 안 들어간다.
뭐야, 반대로 돌리면 이게 뭐예요?
왜요? 가운데로 하면 안 돼요? 아니, 어?
뭐야?
안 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바닥에만 닿으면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우리가 이게 차를 들어올릴 일이 없는 거 아니야.
아까 제가 건 건데.
이걸 어디다 보관하랬잖아.
그냥 제가 걸어줘.
환경이 아까랑 확 달라졌어. <laughs> 자연으로 나오니까.
그 다음에 얘를
여기 구멍 맞춰서.
아, 이게 다리를 내리지 말고 올려놓고.
아니야. 안 빠지고. 웬만해서.
나머지는 저 어묵 그냥
네,
사다리가 안 닿네.
사다리가 필요한. <laughs>
테이블 넘어가. 테이블. 이렇게 멀리 박아. 이거 숨겨주고 저런 쭈글쭈글해지는 거 있으면 못 보는.
오! 오! 깜짝이야. 괜찮아요?
왜 스트링 위에 끌어왔어?
뭐야?
얼마나 당기면.
이게 빠지네. 텐트 치는 거보다 태그를 안 박아서 좋은 것 같아.
네. 좀 더 편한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바람 많이 불면은 폴대 더 세워야 될 수도 있어.
아, 이 남은 걸로요? 예.
스트링을 걸어서 당겨야 될 수도 있어. 저 하나만 걸까? 이거 남는 거. 저 이제 한번 해볼게요. 쿠킷. 모듬 해물찜. 오늘은 모듬 해물찜이에요. 저번에 해물을 먹지 않겠다 다짐을 했는데. 해물, 모듬살, 새우살, 고니. 이거를 또 이것도 흐르는 물에 헹구라는데요?
우리 오늘은 개수대가 있잖아요.
네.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저번에 해보니까
네, 냄새도 나고.
안 하면
아, 마지막에 냄새가 너무 났어. 네.
맞아, 마지막에 냄새나.
우와, 가리비랑.
헹구러. <laughs> 헹구러. 친절한 제 새우 껍질도 까왔어요.
그것도
자,
아니, 물 많이 안 넣어도 뭘 없어. 이거 딱 넣어주면 돼.
또 해야 찹쌀가루를 풀어와야 되네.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풀어야 된다고? 아, 있잖아, 물 있잖아, 물.
100ml면 얘가 200ml니까 절반.
아, 이거 너무 땡겼어.
그렇죠?
절반.
보통 종이컵이 200ml잖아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만.
네. 아, 정확했어.
얘를 풀어요?
네.
오, 여기 세워놓으면
네.
오늘 좀 있어 보이는데요?
오늘 있어 보여요?
네.
오늘은 내가 요리사다.
그러니까 그게 있어 보이는 그림이 되네.
맞지?
다 넣어야 돼요, 얘를? 전분가루를?
네. 찹쌀가루 다 넣으라는데요? 넣어서 풀어줘서 준비하라는데? 자, 넣습니다.
네.
야, 비가 올라 그래. 기분 좋은 것 같아. 어디서 나는 냄새야?
가루, 마늘 냄새.
마늘 냄새.
이거 내가 여기 와서 하려고 하는 게 올리브유지 볶아 먹으려고. 아니, 그럼 낮에 먹어도 돼. 저건 알코올이 많지 않아서. 큰일 날 뻔했네. 아, 와인을 테슬라에다가 씨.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또 있어요?
<laughs> 응.
아, 원래 고운 거랑 굵은 거랑 들어가잖아요.
이거 엄청 비싸겠는데? 이 참기름이 한 통이 그냥 그대로 들어있네?
우와, 그냥 그게 있어?
<laughs> 이거지?
그 편의점에서도 꽤 비싼데 저거.
그니까.
저거예요?
한 병을 모두 넣으래.
참기름이요?
다 넣어요? 이거 말이 돼? 어쨌든.
뭐, 오. <laughs> 무슨 아니에요?
아니야. 물이라도 좀 생겨서 밑으로 내리니까.
아,
자, 요렇게
몇 분 끓여?
10분.
10분?
제일 센 불로 10분. 지금 찹쌀, 예, 쩔거든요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찹쌀풀 좀 넣었더니.
야, 아.
아, 풀 넣었어요? 비주얼이 좋은데?
쩔죠? 이제 정성이 들어갔다고 지금.
아, 역시 캠핑 고수.
정성이 지금 정성 한가득이에요 지금.
아, 걸쭉해지는구나, 넣어서.
네, 전복 넣으면 쑥갓, 파 살짝 뿌려야 돼.
아, 참.
완전 진짜 쿠키 조리법대로 정석대로 만들고 있어.
설명 잘 돼 있지 않아요?
잘 돼 있어.
네. 아.
다 됐습니다. 그냥 위에 올릴게요.
짠하는 걸로.
아, 뭐야.
이거
찍고 있어요.
사진이래.
아, 사진이요?
제가 없으니까.
이씨, 안 되네.
이거 뭐 저거 있다. 저거 사와서 아이스 커피 마셔봐, 아이스 커피. 아, 네. 아, 다리가 너무.
녹음기를 쓸까?
무슨 강가라는 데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막 벌레들이 막 그냥 쏘여?
네, 엄청 쫄려요. 그 저녁에 저만 불이 이 정도만 찍어도 될 것 같은데. 네.
이따가
응. 응. 한두 장만 찍어달라 그럴게. 알았어요. 예. 예. 그걸 지저분하게 만들어. 이거 출발 안 되면 난리겠구나. 거기다 거기다 되니까. 내리가 목이 있어, 목이.
와,
마이야르?
마이야를 오졌어.
그러니까 그거를 캠핑 선수들이 이거 리뷰를 아침에 해야지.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해야지.
그쵸.
그때는 이제 하면서 뭐가 어쩌고 저쩌고.
어땠다, 치는 거 어땠다, 뭐 영상은 다 있으니까.
가감없이.
카메라 들고 있고 그냥 올려줘.
천천히 열면서.
I'm about facts. Oh, you can't see? Just hit the playback on the CD and get your eyes back. Trying to find strength on what your life like. Gotta learn to ride your own path, no hijack.
Keep 'em all beat like a hi-hat do. See me on the street, say hi, my dude. Push 'em to the sky till your heart beat true. What is this storm? I'll be there for you.
끝내준다.
Ride together until the
야, 노릇노릇하게 됐어?
노트북 잠깐만요.
어?
네.
Strong,
어.
strong. Storm coming, never gonna stay headstrong. Never die.
샤워실 잘 돼 있더라.
오케이. 초점을 잘 못 잡는데 이거.
그러니까 주물 냄비가 있으면은 여기다 해서 그냥 올려놓으면 그러면 가능을 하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트래버스에서 차박하려고 합니다. 좀 높이는 낮긴 한데 그래도 잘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안에는 이 정도로 넓은 편이에요. 확실히 크긴 크니까. 여기가 가운데가 비어 있어가지고 저는 의자로 메꿔 넣었는데 혼자서 자기에는 일자로 누우면 되니까 일단은 한번 누워서 자고 내일 차박 소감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 네, 아침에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요. 비가 엄청 왔어요. 지금도 비가 엄청 오는데 그래도 차 안에 있어서 비도 안 들어오고 그래도 쾌적하게 잘 잤습니다. 근데 저희 같이 온 트레일러가 어닝이 바람에 무너지고 안에 비가 새가지고 좀 난리가 났어요. 좀 수습하느라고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아무튼 잘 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풀 플랫이 돼가지고 살짝 침대 느낌도 나고 그렇게 완벽하게 풀 플랫은 아닌데 잘만합니다. 그리고 얘가 크기가 커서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었고요. 아무튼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비바람이 너무 차서 걱정돼서 전화했어. <laughs>
어이야, 이렇게 불냄새 난다.
야.
안돼.
오. 레시피 제일 중요해. 오.
계란을 후라이로 먹는다 아니면은
그죠.
됐어요. 이 조그만한 코펠에 라면을 끓일 땐 세로 정렬을 해주세요. <laughs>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세상에 둥글게 살 순 없으니까 네모난 사람도 있는 거예요. 불었어. <laughs> 익은 게 아니고.
양이 늘어났.
예.
끄고 이제 투하.
이거를 합니다.
예.
안 돼.